므낫세는 나예요. 여러분, 우리가 다 동일합니다. 다윗도 모세도 동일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다 죄의 코가 꿰인 자들이에요. 그리고 그 청동쇠사슬을 엮어서 우리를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. 끌고 가고 있어요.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 끌려가는지도 모른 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면 알면서도 두려운 마음을 품은 채 그 죄에 끌려가고 있던 자들이에요. 하나도 예외가 없습니다. 다만 다른 게 있어요. 그 죄를 깨닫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그 자기 중심적인 아집과 내 안의 욕망들, 주체할 수 없는 그 욕심들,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거예요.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자기 객관화 이렇게 말하죠. 근데 그 정도 수준에서가 아니라요, 우리가 얼마나 죄 덩어리이고 냄새나고 추한 모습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. 그 깨달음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은혜를 맛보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늘 나가서 그 피 묻은 십자가를 붙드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무게를 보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무게를 보시는 게 아니라 당신의 아들의 십자가의 무게를 보십니다. 우리의 죄가 아무리 무겁다 하더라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보다 무거울 수는 없습니다. 그 결론의 말씀을 이 한 그림으로 우리의 계산법, 우리의 죄의 무게, 그리고 하나님의 계산법, 십자가의 무게. 우리의 어떠한 죄도 하나님께서 치르신 하나님의 아들이 흘리신 그 피값보다 더 값나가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서 치르신 그 죄악의 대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품고도 남음이 있다라는 것이죠. 한 주간 삶 속에서 여러분, 이 만화를 기억하시면서 모든 죄를 즉시 즉시 내 마음에 드는 작은 생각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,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더 가까이 세밀한 음성으로 하나님 여러분을 찾아주시는 것을 경험하실 줄 믿습니다.